삼십육 마리 남았다. 아, 잼님 렉 걸리시나요? 혹시 다른 분도 렉 걸리시나요? 이거 전기를 한번만 가볼게요. 어차피 몬스터도 죽여야 되니까, 몬스터 잡아야 되니까. 아, 돌아가지 못하네 이제. 못 돌아가네. 다른 분 혹시 렉 걸리시면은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까 전 아래는 프라이팬 얻는 곳이에요. 아, 다 외우고 계시구나. <laughs> 어, 대박. 프라이팬 무기 되게 타격감 되게 좋은데. 땅땅땅땅 하고 네 번 때리지 않나요? 프라이팬? 왼쪽에 층? 프라이팬 잠깐 얻으러 가볼까? 프라이팬 무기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프라이팬 구하러 갑시다. 왼쪽에 층? 아까 포스 필드 막혀있던 데 같은데? 아, 지금도 막혀있네? 다시 못 가나 보다. 왼쪽 삼 층? 왼쪽 삼 층으로 한번 가봅시다. 시트님은 전 렉 걸리지 않아요. 유튜브는 괜찮고 지금 아프리카 좀 많이 걸리나요? 렉? 힘의 팔찌인 것 같다. 어, 그냥 크로아상이다. 거미 도넛이다. 잘 보니 평소보다 더 즐겨 보인다. <laughs> 구천구백구십구 골드래. 저 제접해볼게요. 네, 다녀오세요. 가보자. 일단 찍어봅시다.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왠지 된 것 같아. 길이 다 열려있네. 그러게. 이게 원래 위나 아래로 가서 퍼즐을 풀어야 되는데 퍼즐이 하나도 없어요. 퍼즐이 이미 풀려져 있어. 퍼즐이. 원래 여기 들어가서 이거 이거 뿅뿅뿅 쏘는 퍼즐 풀어야 되거든요. 퍼즐이 하나도 없어. 이게 약간 몰살 루트는 그런 게 좋네. 퍼즐이 이미 깨져 있어 다. 일로 가는 거 맞나? 아, 맞다 맞다. 되게 고생, 고생하지 않고 퍼즐을 다 그냥 넘어갈 수가 있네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전에 그 몬스터들 잡느라 시간을 너무 끄니까 이런 거는 그냥 이미 깬 걸 테니까 그냥 패스하는 것 같은데? 아후후후후. 그 여자가 뭐라고 하는지 들었어? 줄무늬 옷을 인간이 여기 지나간대. 녀석은 거미를 싫어한대. 녀석은 거미를 밟아버리는 걸 좋아한대. 아직 거미 밟은 적 없는데. 녀석은 거미 다리를 뜯어버리는 걸 좋아한대. 아, 재민님 이제 괜찮으신가요? 네. 몰살이 좋군요. 내가 들었는데 어, 도망갈 수가 없다. 끔찍한 맛이 난다던데. 아쉽게 됐네. 모처럼의 인간인데 먹을 수도 없다니. 뭐 됐어. 썩은 재료는 항상 버리는 거니까. 아, 후후후. 머펫이 당신을 잡았다.
돈 내기도 있고 몸부림치기도 있고 살펴보기도 있는데 살펴볼까? 어택 삼십팔 점 팔, 디펜스 십팔 점 팔. 머핏이 당신을 초대하면 핑계를 내서 거절하라. 너무 파랗게 질려있지만 자기. 어, 거미줄에 잡힌 거죠. 자긴 보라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후후후후. 당신은 이상한 보라색 거미줄에 걸렸다. 죽어! 어? 원펀맨이 또? <laughs> 원펀맨이 강림했는데? 거미도 도망갔어. 새끼 거미도. 아, 조의를 표합니다. X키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 꽃 한 송이를 두고 갑니다. 승리했다. 당신의 러브가 올랐다. 삼백 엑스피와 십사 골드를 얻었다. <laughs> 한 방에 죽었어. 주인공 미쳤다. 주인공 지금 미쳐, 미쳐 날뛰고 있는데 지금? 전설, 전설 찍었는데 지금? 느낌표가 아니고 웃음이 나오는 이유가 경험치가 들어와서 좋아서 웃음임. 헐, 소름. 소름, 소름, 소름. 경험치가 들어서 좋아서 웃는 거야? 아직 소름 돋았어요 진짜로. 그런 게 있구나. 한방잼. <laughs> 에블린의 한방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진짜 한방이야. 메타톤의 최근 무대 퍼포먼스 포스터다. 곧 공연 시간이 되는 것 같다. 원래 여기서도 막 이벤트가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서 원래 막 탈출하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원래 이 회색 여기서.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죠. 메타톤이 도망가기 바빠 지금. 따라당. 일로 가야 되나? 위에 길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위에 있었죠? 주목 오른쪽에 으스스한 골목으로 들어가면 멋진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어, 비밀통로. 와, 뭐야, 무서워. 근데 그러니까 아무도 그 오지 않았다나 그렇대. 훔친다. 오고에들을 훔쳤다. 계산대는 비어있다. 가져가자. 비밀의 열쇠. 카우보이 모자. 입을 때 어택 증가? 빈 권총. 권총? 정크푸드는 필요 없다. 사실 몰살하는 플레이어가 나쁜 거죠. 그치?
내가 이걸 입고 있다면 그럼 그러니까 내가 무지 나, 악당, 나쁜 악당이란 나쁜 소식. 알피스가 막아서 우리를 데려가서 짱짱 안전한 장소로. <laughs> 귀엽다. 하지만 일단 이 젤펜을 다 쓸 거야. 그래, 진정해 알피스. 펜을 낭비하고 싶진 않아. 우리의 물건을 훔칠 생각을 하지만. 그래, 나쁜 놈아. 우리 쓰레기를 놔둬. <laughs> 쓰레기를 놔두래. 뭐야? 우리 쓰레기 정말 값지다고. 어, 무슨 특이한 브라더스인데? 저 이모티콘은 뭐야? 짝대기 삼. 백현님, 전 자러 안녕히 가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 비어있는 열쇠, 열쇠는 뭐지? 열쇠고리의 기억에 너무 구부러졌다. 유니크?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 권총 장비했어요. 카우보이 모자도. 갑시다. 어, 슬롯 있다. 상자. 비밀의 열쇠는 어디 쓰는 거지? 삼십오 마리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 좀 약간 좀 애들 학살 좀 해야겠는데? 여긴 다 잠겨있네요. 여기도 원래 뭐 이벤트 있었는데. 여기랑 왼쪽에 또 길이 있거든요? 여기 막 어, 사람 있다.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왜 난 늘 이상한 놈을 만나는 거야? 주문할 거야 말 거야? 돈이 매우 많은데 이거? 메타톤 얼굴 모양 스테이크, 스테이크 좀 살까? <laughs> 여기 있다 이상한 꼬맹아. 쟤 뭐야? 아 그래, 내 이상한 먼지 골, 먼지투성이 골동품을 정말로 사고 싶진 않거든. 딱히 할 게 없어. 대피? 뭐라는 거야 이상한 꼬맹아. 그래서 만약 모두가 자기 자리 꺼낸다면? 아무도 물건을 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래? 당연한 거야. 이상한 꼬맹아 당연한 거야. 뭐야 쟤? 쟤 이모티콘이 되게 다양하다. 다른 사람이 다 죽었다고? <laughs> 내가 아무 일 안 해도 된다는 뜻이야? 쟤 되게 아포칼립스에 잘 어울리는 캐릭터인데? 신이시여, 진짜 그랬으면 좋겠네. 이상한 꼬맹아 진짜 그랬으면. 애는 워낙 이상해가지고 메타톤이 안 데려갔어. 지금 뭐야, 알피스가 애는 대피를 안 데려갔어. <laughs> 워낙 이상한 애라서. 난 지옥에 못 가. 휴가를 다 썼거든. <laughs> 이거 약간 되게 타비폭스 빙의한 것 같은데? 지옥에 못 갔네. 휴가를 다 썼대. 아, 되게 정말 특이한 캐릭터다.
그 메타톤 얼굴 스테이크 하나 더 삽시다. 아, 못 사네. 전설의 영웅만 삽시다. 아, 캐릭터 진짜 웃긴다, 저 캐릭터. 몰살에서 브금이 느려짐. 그쵸, 느려졌죠 지금 브금이 좀. 와, 대박이다 진짜. 나가서 올라갑시다. 이제 몬스터 약간 노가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몬스터가 삼십사 마리 너무 많은데. 코어. 어, 이게 브금은 정상이다 여기는. 코어도 좀 이상하네 브금이. 어, 엘리베이터 열려있다. 삼십오 발이 남았다. 이제 좀 노가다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괴물이 한 마리도 없어요. 어, 여기 나타났네 한 마리. 어, 권총 빠르다. 권총은 좀 빠른데 공격 속도가? 아야. 어, 방금 못 피했어. 어떻게 피해야 되지 방금? 어, 권총 되게 빠르다 공격이. 역시 프라이팬이 제일 좋은데. 에블린이 우프다. 그러게요, 괴물이 없어. 다 몰살해가지고. 쓰레기통에 백골드가 있어서 챙겼습니다. 빨리 이거 빨리 만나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빠르게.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몬스터들이 나타나. 숨어 있었어 여기. 몬스터 여기 다 숨어 있었나봐. 파이어 개구리. 어, 야 미안해. 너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어, 개구리 <laughs> 겁나 빠른데? 빵야. 여기 몬스터 다 숨어 있었네. 다 잡읍시다. 어, 야 심코. 아니야, 우리 지금 주인공이 제일 세요. 괴물들에게 지금 밀릴 단계가 아닙니다. 어, 야, 이거 좀 무섭다 패턴. 아, 아. 하나 놓쳤다 방금. 아, 하나 놓쳐서 못 잡았다 이거. 아이고. 일단 잡읍시다. 괴물 화난 듯요. <laughs> 지금 화난 것 같아 애들. 괴물들 그림자 돼가지고 공격하고 있어. 나이트 나이트가 good night이라 그랬죠 지금. 이런 언더테일, 아, 여기 피했다. 언어유희 되게 많아. 되게 천천히 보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우리 지금 몰살 루트잖아. 전부 안녕. 추가 괴물. 악몽 같은 조합이군. 엄슬로부터 잡읍시다. 한방. 아, 이거 좀 어렵다 패턴. 아, 이거 패턴들이 어렵다 이번에 다.
한방! 오케이, 한방. 야, 뭐 개구리가 무슨 새를 달려. 뭐 파리, 파리야? 개구리 주제에 무슨 공격하는 거야 저게. 한방? 오케이. 아, 주인공 겁나 세. 스위치. 일단 이렇게 갑시다. 조금이라도 매칭 잘 되게. 괴물 많이 만나게. 안 가본 길도 가봅시다. 쓰레기통에 글램버거가 있다. 글램버거? 키슈 하나 먹을까? 우주식, 아, 우주식량 먹자. 우주식량. 우주식량 먹고 글램버거 가져갑시다. 글램버거 체력 이십칠 회복. 좀 쉬면서 간식이라도 먹는 거. 언더테일 쓰레기예요. 그, 글램, 아, 그 언더테일이래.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언더테일 갓게임입니다를 언더테일 아래 그 쓰레기를 <laughs> 같이 읽어버렸어. 언더테일 갓게임입니다. 글램버거 쓰레기. 글램버거 그렇게 안 좋네요. 좋은 건 줄 알고 지금 먹었는데 딱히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저장하면 된다. 이십칠 마리 남았다. 이십칠 마리 빠르게 사냥합시다. 노가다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십칠 마리라. 어, 만났다. 한방. 권총은 크리티컬 띄우기 되게 어렵네요. 어, 개구리. 아, 이 개나리. 야, 겁나 잘 뛰어, 이 개나리 같은. 아니, 진짜. 잡아! 한방. 계속 여-, 노가다 하고 있어야겠다, 여기서. 스물다섯 마리 남았죠, 이제. 재밌게 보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하다 방송, 봉방사수 방송 진행합니다. 아프리카 열두 시가 넘었어요. 좋아요 초기화 되는데 한 번씩만 다시 눌러주세요. 어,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띄울 수 있었는데 아깝다. 크리티컬 뜨면 노란색으로 되게 경쾌한 소리가 나거든요. 두두둔. 파이어 프로기. 아, 또 놓쳤다. 권총이 무기가 맞추기가 좀 어렵네. 권총이 너무 빨라가지고. 아야. 크리티컬 한번 띄우고 싶네, 권총으로. 아, 공격 많다. 우와! 피했다. 맥크리. 맥크리 난사 같죠. 펄스키퍼, 키스, 키스키퍼인가? 여섯 발 쏘는 거. 땅땅땅땅땅땅 그거. 에임 잘 맞춰야 돼. 에임을 잘 맞춰야 돼. 한 방. 어, 한 방 아니네? 얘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마무리합시다. 막역! 빵야.
아, 여기 근데 몬스터 좀 약간 진짜 다 때려잡는 느낌이 나네요, 여기는. 여긴 진짜 몰살 딱 느낌이 나. 눈을 감으래, 저 공격하면서. 잡읍시다. 아, 안 죽었어. 어, 뭐야, 이 공격 뭐야? 되게 무서운 패턴인데? 잡읍시다. 처음인데 구독하고 좋아요 눌렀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언테일은 나의 사랑. 언더테일 진짜 갓게임인 것 같아요. 열 시마다 방송하니까요. 편한 시간에 와서 시청해주세요. 남이 하면 다 맞는데 <laughs> 나는 한두 발, 섬광 구르고 여섯 발. 남이 하면은 겁나 잘 쓰지. 막 겁나 남이 하면은 한조에도 화살로 헤드샷 뛰어. 막 내가 막 뭐야 루시오로 겁나 점프하며 다니고 있는데 <laughs> 어 잠깐만, 어, 아프다. 상대 한조는 막 루시오 점프하는 거 헤드 띄우고 난리 나지. 내, 내 한조는 막 용 승천하고 있는데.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스토리 하려면 몰살이라니. 스토리를 위해 할 수밖에 없는 몰살 루트. 열일곱 마리 남았다. 매드무비 보면 유도탄인 줄. <laughs> 진짜로 빨려 들어가잖아. 한조 같은 건 진짜 끌어치기 하고, 맥크리는 쏘는 대로 막 이게 뭐야 직발 공격이니까 다 맞추고 막 잘하는 게. 위도우 갈고리샷. 피하고 피하고 잘 피했죠. 어, 크리티컬! 드디어 크리티컬! 데미지 백칠십칠. 피 엄청 들어가는데? 봉방님 아직도 보고 있습니다. 아, 보고 계시군요. 어, 원래 한 시까지 방송하는데 이거 좀 더 진행해볼게요, 이거. 어, 잠깐. 미스 떴다. 안 죽었다. 원래 한 시까지 방송하는데 이거 메타톤까지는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 크리티컬! 좋다. 크리티컬 히트. 노란색 터질 때 기분이 되게 경쾌한 소리가 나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 오케이. 이 패턴 좀 어려운데? 이게 딜이 워낙 세가지고 또. 오케이, 킬! 돈 경험치 진짜 많이 나온다. 채팅 안 치고 빠져서 보고 있었어요. 아, 네. 따로 말씀 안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네. 그냥 보고 계시다가 졸리면 또 주무시고 이제 그런 거지. 그냥 늦었, 시간 늦었을 때는 그냥 보다가 스르르 잠드는 게 최고입니다. 얘네 다 one kill 뜨죠? 잡읍시다.
전 위도우 매드무비 보고 위도우 총알이 유도탄인 줄 알고 <laughs> 제가 해보니까 <laughs> 위도우 총은 근데 반유도는 있지 않아요? 위도우 총에? 그 패시브에 아마 반유도 기능이 있던 것 같은데 반자동 무슨 공격 그러, 그렇지 않나요? 저도 위도우를 안 해봐가지고 자세히 모르는데 설명에는 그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반유도. 그러니까 거진 잡은 것 같긴 한데 악몽 같은 조합이군. 웜슬롯부터 잡읍시다. 제가 공격 패턴이 어렵더라고. 웜슬롯이. 새, 새 패턴 피하고 그 다음 개구리 잡읍시다. 빠방. 아 진짜 쎄. 진짜 주인공 미쳤어. 어우 다 피했다. 따당 따당. 오케이 잡았다. 레벨이 올랐다. 십오가 되었습니다. 여덟 마리 남다. 거의 다 죽였다. 여덟 마리. 전 시메트라 포탑이나 보세요. 전 맨날 걔 뭐야? 디바로 맨날 궁밖에 안 날려 저는. 디바 내가 가서 때리면 궁게이지 차니까 좋은 줄 알았더니 상대가 날 치면서 게이지 더 많이 채우더라고. 그래서 상대가 첫 궁 빨리 터져가지고 막 우리 편 다 죽고 막. 오버워치 어려운 게임이네. 빵야. 아프다 이 자식아. 오 크리티컬 백팔십오. 레벨 올라서 크리티컬 데미지도 올랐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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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따당. 원래 이 노래가 아닌데. 브금도. 아 맞았다. 개구리 아프네. 디바 하는데 궁각이 잔향 쐈을 때 루시오가 네 마리. 루시오가 <laughs> 루시오가 그 이속 버프 걸어주면 다 도망가잖아. 궁 써주면 오히려 thank you인데 궁 써주면 궁 써도 한 방이니까. 방콩아씨님 내일 학교 가야 돼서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들어가세요. 여기서 피하고 있어야지. 네 마리? 네 마리 남았을 때 진짜 매칭, 아, 네, 매칭이래. 어, 두 마리. 아, 하나 픽살이네. 거의 이제 두 마리, 이거 잡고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되죠? 아야. 우주 먼지 냄새가 난다. 잘 있어. 이거는 무슨 공격 패턴일까? 노래방에 꼭 가면 그 조명 막 위에서 반짝반짝하는 것 같은데. 어, 크리티컬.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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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빵야. 시투님, 저도 바-, 법정 감비인 독감으로 옮겨주세요. 어? 무슨, 아, 독감. 아, 시투님 독감 걸리셨구나. 하고. 올해 독감 좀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많이들 독감 걸리시는 것 같아요. 저도 저번에 독감 걸렸는데 열 삼십구 도인가 찍어가지고 죽겠더라고요. 열 높, 그게 몸이 너무 힘드니까. 아, 마지막이다. 아니다, 한 마리만 나왔네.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한 마리인가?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그거 생각, 해리, 해리포터 아바다케다브라. 거의 몰살, 몰살맨이잖아, 원펀맨. <laughs> 아바다케다브라인 줄 알았어, 방금. 옮겨드릴게요, 에치. <laughs> 학교를 쉴 수 있는 건 좋은데. 옛날에 아폴로 눈병 막 이러고 눈병 유행할 때 학교 막 학생들 삼십오 명 정원에 막 열다섯 명 나오고 진짜 이랬어요. 저 학교 다녔을 때, 중학생 때. 다들 막 눈병 걸리겠다고 막 눈병 막 눈물 막 주고받고 이랬죠. 개구리, 아, 개구리 패턴 좀 어려워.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합시다. 오케이. 크리티컬! 찹찹. 다 죽인 것 같거든요? 이제 다음 루트 진행하면 되죠. 의지, 됐다. 의지 상태에서 이제 매칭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브금도 되게 묵직해지죠? 갑시다. 메타톤이 있네? 이런 이런, 마침내 오셨군요. 저희가 처음 만난 이후에 전 하, 뭔가 섬뜩했어요. 당신은 괴물들에게 위협이 되었을 뿐 아니라 인류의 위협이기도 해요. 아, 이런, 대단하군요. 아시다시피 관중 없이는 스타도 될 수 없답니다. 게다가 제가 지키고 싶은 이들이 있어요. 주인공은 한 발짝 걸어갔다. 아하하하. 언제나처럼 열심히군요. 예? 채널 고성하세요. 당신이 모르는 게 더 있답니다. 진짜 팬들은 알겠지만 전 처음에 인간 청소 로봇으로 만들어졌어요. 좀 더 사진이 잘 받는 몸을 갖게 된 건 스타가 된 이유지요. 하지만 원래의 기능은 아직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답니다. 가까이 오기라고 한다면 저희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요. 좋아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메타톤 진화!
메타톤 네오가 길을 막아섰다. 어, 되게 있어 보이는데? 메타톤 네오? 인간 사육병기래요. 살펴보기. 어택 구십, 디펜스 구, 알피스 박사 최고의 발명품. 무대 조명이 요란하다. 성공은 안 하나 본데? 그럼 공격하자. 크리티컬 방향! 구구육이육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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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팬클럽에 들어오고 싶지 않으신가 보군요. 메타톤의 허세는 만렙이었다. 메타톤은 한방에 먼지가 되었다. 와, 이거 일반 루트에서 그렇게 고생했던 메타톤이 지금 한방에 가버리는데? 인간 청소 로봇, 인간을 죽이는 로봇. 아, 메타톤도 한방이네. 이거 뭐 사기꾼인데? 주인공? 실제로 방어력 마이너스 사만, 마이너스 사만이에요? <laughs> 황당한데? 아, <laughs> 황당하다 진짜. 우리 주인공 의지가 쩔죠. 이거 엔딩까지 얼마 안 남았죠? 이거 그냥 오늘 엔딩 볼까요? 켠, 켠왕 갈까요? 켠왕? 켠센 갈까요? 켠센? 켠김에 센즈까지. 엘리베이터가 꽤 기네요. 꽤 길고 긴 엘리베이터인 것 같습니다. 뜨드든. 방금 모습이면 공격력이 막 올라가는데 방어력이 꽝임. 근데 성공도 안 하잖아요, 제 저 모습으로. 공격도 아까 안 했는데? 성. 아, 거의 끝까지 다 왔다. 끝까지 온 것 같아요. 사용 중인 엘리베이터다. 샌즈가 타고 있군요. 아, 갑시다. 주인공 빡쳐서 저러는 듯. 언다, 아까 뭐야? 아까 뭐야? 메타톤이 아까 놀리고 튀었잖아요. 빡쳐가지고 방금 크리티컬 히트 한 방 날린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어, 맞다. 브금도 좀 바뀌었는데? 상자를 사용할까? 비밀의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건? 비밀의 열쇠가 좀 궁금한데? 바다홍차 하나 버리고요. 이제 슬슬 그거 그거 뭐야, 버터스카치 파이 꺼내자. 키슈 너무 약한 거 같고 이렇게 들어가자. 오케이. 열쇠는 부엌과 복도에 두었었지. 아, 빨간색 글씨야.
먼지 묻은 장난감들이다. 장, 상자 안에는 하트 모양의 로켓이 들어있다. 가져갑니까? 로켓을 얻었다. 로켓, 방어구 구십구. 고동치는 게 느껴진다. 방어 구십구래. 원래 자리로. 카우보이 모자 뭘 버릴까? 글램버거 아까 안 좋았었죠? 글램버거 버리시다. 당신은 글램버거에게 조용하게 작별을 고했다. 비밀의 열쇠는 불살 엔딩에 필요해요. 어? 불살 엔딩? 저 불살 엔딩 모드 비밀의 열쇠 쓴 적 없었는데? 뭐 약간 히든 엔딩 그런 건가요? 상자 안에 칼이 있다. 열쇠는 메타톤 집 열쇠임. 아, 그래요? 저 열쇠는 메타톤 집 열쇠인가요? 어, 나중에 해봐야겠다. 궁금하다. 진짜 칼. 어택 구십구. 드디어 찾았다. 이제서야. 와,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아, 메타톤 집 옆에 있는 그 집 열쇠? 그 언다인 집, 그 유령집 말하는 거예요? 냅스터 블록? 어, 뭐야, 뭐야?